캔디크러쉬 소다 사백삼십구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꿀을 공략해 줘야겠죠? 아래쪽에 줄무늬랑 사탕 껍질이 있는데 저거는 사실, 음, 거북이를 이용해서 풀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 일반 매칭을 활용해서 풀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처음 하는 스테이지라 아직 전반적인 파악은 안 됐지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
So delicious. Tasty.
따라다라다 나나나나나. 이렇게 합쳐줄게요. 왜냐면 원래는 사탕 껍질이랑 합쳐주려다가 그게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줄무늬랑 합쳐주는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 뭐야, 끝이 아니었네요. 반전, 뒤통수. 그럴 줄 알고 제가 거북이를 남겨놨죠?
Juicy.
하지만 쉽지 않다는 거. 꿀은 굉장히 많다는 거. 아래쪽만 어떻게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. 빡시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공간만 확보되면 어렵지 않아요.
So delicious.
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공간 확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죠? 이렇게 마구마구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또 생겼네요.
So delicious.
초록색. 어디서 막 물고기 터지는 <laughs> 소리가 막 들리는데 뭐지?
Juicy. Juicy.
이제 왼쪽하고 오른쪽에 곰돌이만 남았는데 저쪽을 어떻게 그렇게 공략을 하려나?
오우! 거북이가 짱이네요. 거북아 감사, 감사합니다. 거북님 감사해요. 두 스테이지를 거북님 덕분에 깨게 된 것 같습니다. 별 세 개 부탁드립니다. 말하면 다 해줘요. 이거 뭐, 오늘 신들렸는데? 여튼 수고하셨습니다.